예전 출연하셨을 때와 어떻게 캐릭터의 새로운 면을 발견하셨는지.
일단 무엇보다도 그 베르테르가 가지고 있는 감수성과 그다음에 사랑에 대한 열정은 같은 것 같아요. 근데 그때와 달라진 거는 우선은 저의 어떤 심성이나 살아오면서의 경험에 따라서의 감정의 표현력들이 조금씩 달라졌겠죠. 그 다음에 또 중극장에서 했던 작품이었는데 대극장으로 오는 것이 저한테는 가장 큰 숙제였어요. 그래서 이 어떤 섬세하고 디테일한 감정들을 저 객석 끝에 계신 관객분들까지 어떻게 그 감정을 표현을 할 것인가, 전달을 할 것인가가 또 연구를 했고, 그 다음에 그때와 좀 다른 느낌들은 롯데를 향한 감성, 사랑에 있어서 그때는 좀 더 순수하고 어린 마음이었다면, 여린 감성이었다면, 제가 요즘 느끼는 롯데를 향한 마음은 때로는 되게 강하면서 나의 사랑을 안 받아줬을 때에 대한 때로는 화도 날 수 있고, 또 때로는 또 아주 여린 또 감성, 그러니까 사랑에 빠졌을 때 콩깍지가 씌었을 때 사람이 여러 가지 변화하잖아요. 그 변화에 대한 거를 제가 초반서부터 마지막까지에 대한 거를 조금씩 변화를 되게 많이 주고 있는데, 맨 처음에 롯데를 만났을 때 사랑에 빠지고 롯데를 그 다음에 만났을 때, 그 다음에 알베르트가 있을 때, 그 다음에 이막에 다시 돌아왔을 때, 이런 모든 것들을 롯데를 만났을 때 감성들을 다 변화를 주고 있거든요. 그런 부분들이 2003년도와는 다른 것 같고, 그다음에 음악적인 부분에서는 그때와의 느낌이 다른 부분도 있지만 충분히 대극장에 맞게끔 편곡이 잘 나와서 무대에서 충분히 느끼면서 지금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앞에서 김다현 씨가 대부분 다 같은 말씀을 해주셔갖고, 저도 저 역시 알베르트는 사실 2010년도하고 크게 변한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극장도 똑같고 저희도 세트도 그 당시하고 별로 이렇게 틀려진 게 없기 때문에 사실 진짜 저희 극중 대사도 이런 대사가 있는데 변한 건 아무것도 없다는 그런 대사가 있는데 저희는 그대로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다만 저희도 표로 걸었지만 저희는 4인 4색 아닙니까? 저희가 베르테르가 4명입니다.
네 분이다 보니까는 그 각각이 또 연기하는 게 정말 다 틀려요, 네 분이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공연을 하면서 저희가 되게 매회 되게 굉장히 재밌어요. 예. 많은 관심 가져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네 분 모두에게. 네, 감사합니다.